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오늘은 스승의 날이라고 정해져 있는 날이죠. 사실은 저도 이제 거의 젊은 시절부터 퇴임 직전까지 일생을 교직에 있다가 퇴임하고 보니 이 스승의 날이 남 같지 않습니다. 또 현재도 퇴임 후에도 제가 계속 가르치는 일과 또 그와 관련된 일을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스승의 날을 그냥 지나치기가 좀 어렵고요. 또 무엇보다도 저는 이제 스승의 날을 항상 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반성하는 날이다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. 그 이유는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은 참 제자들과 보람이 있었던 순간도 많지만 그 어떤 순간에 내가 좀 더 배려를 하고 좀 더 깊이 생각을 했다면은 우리 제자들한테 좀 더 잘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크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런 선생을 잊지 않고 늘 오늘도 아침부터 연락이 오고 그 다음에 또 언제 보자고 연락이 오고 말이죠. 물론 이제 오늘 저녁에도 또 제가 어느 여학교에 근무할 때 저를 따라서 교사가 되고 또 지금은 어느 연구소에 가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또 여자 제자, 이제 다 애엄마죠. 이 친구들도 거의 30년 가까이 저를 매해 때가 되면은 꼭 찾아보는 그런 제자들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 보니까 나는 그러면 내 은사님들께 어떻게 했는가를 돌이켜보면 그 작은 것 하나도 제대로 못하지 않았는가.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실제로 하려면. 그래서 저는 늘 제자들한테 좀 더 잘해주지 못한 그런 아쉬움, 그리고 또 내 선생님들께 감사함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그런 죄송함, 이런 것 때문에 감사하고 나름대로 의미를 되새기면서도 반성을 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여러분들은 스승의 날을 어떻게 맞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분명 하나는 과거에 제가 처음 교직에 첫 발을 디딜 때와 또 현재는 많이 달라져 있죠. 그래서 요즘은 학부모와 선생님들 간에도 갈등이 심해지고 또 아이들과의 관계도 과거처럼 이렇게 기대하기가 어려운 면이 많아졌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요, 분명히 말씀드릴 거 하나 있습니다. 세상이 변하면서 사제관계라든가 학부모와 교사의 관계가 많이 바뀌었다 하더라도요, 결국 교사가 맡겨진 아이들을 정성으로 잘 돌봐주고 잘 안내해준다면은 그 양태는 달라질지 몰라도 사제의 관계는 절대 변함이 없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그런 훌륭한 선생님들의 미담 사례나 이런 것을 우리는 각종 여러 가지 기회를 통해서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을 포기하지 않고 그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러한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밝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특히나 요즘은 정치의 시절이죠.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뭐 정치인들이 그냥 뉴스마다 다 그래요. 그래서 뉴스를 잘 안 보는데요. 근데 어쨌든 뭐 정치인들이 우리 사회에 훌륭한 역할을 하는 분들은 맞죠. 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또 마음 놓고 살아가는 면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요즘 제가 늘 기회 되면 말씀드리고 있는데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그런 정치하는 분들이야말로 정말 우리 미래 정치인들 말이죠. 우리 제자들을 잘 길러줘야 된다, 우리가. 또 가끔 가다 보면은 눈살 찌푸리게 하고 말 함부로 하고 거짓말하고 이상한 행동한다고 비판받는 정치인들을 보면 다 우리 교육자들의 잘못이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뭐 국회의원하고 이런 중에도 제 제자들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네들이 늘 바르게 생각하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열심히 역할을 해줄 때 결국 우리 국가의 미래도 밝아질 텐데 그것의 초석은 바로 교육이다. 결국은 우리 가정교육도 중요하지만 우리 학교에서의 교육이 보다 더 지금보다 어떤 그 인지적 영역의 능력보다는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끈기라든가 배려라든가 사회성이라든가 이런 어떤 비인지적 영역의 능력, 즉 인성교육이 어느 때보다도 아주 중요하다는 생각을 할 때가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아무쪼록 어려운 여건 속에 있지만 전국에 계시는 여러 선생님들 같이 힘을 모아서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 아이들을 잘 안내하자, 돌봐주자라는 결의를 다지면 어떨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 참 우리 모든 선생님들 존경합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